현덕이 덕분에 돈 벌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이차 전지 없으면 배가 아픈 시장이 되어버렸어요.
네. 이차전지가 에코프로가 신고가를 기록하고 지금 연일 또 급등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나노 신소재가 또 그 뒤를 이어서 신고가 돌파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 중에서 몇 개 기업은 또 신고가 돌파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렸던 미래 나노텍 같은 경우 좀 봐야 될 것 같고, 또 그렇다고 인공지능 관련주가 죽는 것도 아니거든요.
어, 아니죠.
일부 기업들은 오히려 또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종목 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시장은 좀 지지부진한데요.
음.
그런 관점에서 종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오늘도 제가 리뷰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아, 오늘부터 공략을 해야 될 종목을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부터 또 새롭게 공략이 들어갈 종목은 잠시 후에 공개해드리겠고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주들이 뭐 다 같이 오르진 않지만 그 안에서 case by case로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네. 네.
저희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딥노이드는 상승하고 있죠.
상한가. 그러니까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지금 이 사실 에이아이 종목들이 과열권은 맞거든요.
아, 네.
음. 어제 구글 같은 경우도 좀 잘못된 답변 내놨다 그래서 실망을 했는데, 근데 애플도 참전한다고 하고 지금 이제 주, 중국의 아, 바이두부터 알리바바까지 참전한다고 하니까 급등하고 있는 건데, 지금 딥노이드 같은 경우는 알리바바 관련 에이아이로 좀 또 편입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좀 들어간 겁니다.
맞아요. 음.
이 알리바바하고 중국 시장을 겨냥한 에이아이 의료 서비스 준비하고 있다는 건데, 그만큼 이 에이아이도 과열권이 좀 맞긴 합니다만은 생태계가 워낙에 커지고, 커지고 있고 미국, 중국을 비롯해서 모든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하고 있기 때문에 종목만 잘 선별한다면 계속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다만 어, 인공지능 관련주감이 좀 과열권은 맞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인공지능보다는 인공지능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이 순환매가, 순환매에 있어서 바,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좀 말씀 좀 드릴 거고요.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우리 정부도 어, 데이터 공개를 통해서 지금 인공지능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인공지능 핵심은 또 데이터 아닙니까? 그런 관점에서 모아데이터 말씀드렸던 건데 오늘도 계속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가는 종목들은 좀 더 갈 수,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미 올라온 종목들은 조정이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관련주들 좀 많이 올라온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차에서 오늘은 인공지능이 아닌 인공지능 쪽에서 순환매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종목 두 개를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최근에 저희가 에이아이 관련주를 소개해드릴 때도요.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대장, 뭐 셀바스 에이아이라든가 코난 테크놀로지를 재공략하는 게 아니라 바닥권에 있는 안 보였던 종목을 발굴하면서 예, 그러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계속 말씀드렸죠. 네.
근데 지금은 약간은 과열권에 진입한 것 같으니 다른 쪽을 한번 오늘은 소개해드리겠다라고 선전포고해드렸습니다.
네. 네.
어떤 종목일지 첫 번째 현덕이 덕분에 음. 키워드부터 보시죠.
고래 싸움이 시작된다.
네. 한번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죠. 이 엑스알 기기 쪽에서 삼성연합과 애플이 시작된 그, 어, 그 고래 싸움이 된다라는 건데, 이게 시장 전망을 보니까는 이번 연도보다 커질 것 같단 말이에요.
음, 애플. 네.
그래서 오늘도 관련주 쪽에서 실제 매출이 가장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 기업 말씀드릴 건데 한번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엑스알이 불황 속에서 연 오십 퍼센트대 이 초고속 성장률을 기록할 거다라고 나와 있는 건데, 지금 반도체가 에이아이 쪽에서 활로를 찾는 것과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사실 지금, 어, 티비라든가 피씨 수요가 없다 보니까는 좀 안 좋은 상황인데 엑스알 쪽에서 활로를 찾는다는 겁니다. 엑스알 기기요. 자, 내용을 먼저 보게 되면은 삼성과 엘지, 그다음 중국을 대표하는 디스플레이죠. 바로 이 비오이가, 어, 이 엑스알 개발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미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크로 오엘이디를, 어, 차세대 디스플레이 낙점했고요. 그래서 이미 생산 라인을 준비하고 있고요. 장비 발주를 이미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삼성, 엘지, 비오이가, 어, 대표적인 디스플레이 업체들인데, 어, 어떤 그 티비라든가 이런 수요가 좀 부족한 상황에서 엑스알 디스플레이를 차세대, 어, 어떤 그 수요가 나올 쪽으로 좀 공-, 공략하고 있는 거고요. 이 엑스알 디스플레이 시장 규모가 이번 연도에 지금 이십오억 달러 보고 있는 건데, 작년에 예상했던 이번 연도에 엑스엘, 엑스알 이 디스플레이 시장이 어, 구억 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전망이 벌써 세 배 이상 증가할 거다라고 전망 자체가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에 대한 어떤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고, 어, 이 관련주의 수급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엑스알 시장 규모를 칠십삼억 달러까지 보고 있는 거고요. 이 시장조사업체 이 디스플레이 서플라이 체인에 의하면은 올해 이후에도 이 디스플레이 시장은 매년 오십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자, 한 해에 오십 퍼센트 성장한다는 것은 꽤 크게 성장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뭘로 확인할 수 있냐? 바로 고래 싸움. 이미 애플이 이번 유월 달에 공개를 하고 가을 달에 엑스알 기기를 소비자한테 배달시키겠다라고 나와 있는 건데, 그래서 삼성연합, 삼성과 퀄컴과 엔비디아 연합을 해서 애플과 싸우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보통 우리가 고래 싸움에 뭐 등 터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만, 이 고래 싸움에서는 수익을 가져갈 게 꽤 많이 나오겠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디스플레이 봐야 되는 건데, 최근에 에이아이 쪽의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는 이 디스플레이 쪽이 좀 못 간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에이아이가 이제 좀 과열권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메타버스 쪽에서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원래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라고 하는데 등 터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두 고래 사이에서 어떤 종목일지 첫 번째 엑스알 기기 관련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수익이 터진다. 네. 네.
아, 오랜만에 또 대장이 등장했네요.
네. 제가 뭐 선익시스템 나무가 이런 거 많이 말씀드렸는데 실제 뉴프렉스가 즉 메타 플랫폼에 이제 그 에프피씨비를 공급하면서 아, 일단 지금의 이 엑스알 기기 대장은 메타 플랫폼이거든요.
네. 음.
그 대장 이 엑스알 기기 업체에 공급을 하고 있는 게 뉴프렉스다. 그러니까는 뭐 가장 일단 뭐 매출이 가장 빠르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메타퀘스트에 들어가는 그 카메라 모듈용 에프피씨비를 단독으로 공급하고 있는 게 바로 뉴프렉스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내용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은 어, 지금 메타 플랫폼이 엑스알 기기 시장 내 어, 시장 점유율 칠십팔 퍼센트거든요.
네.
거기에 지금 공급하고 있는 게 바로 뉴프렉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애플의 브이알기 최대 수혜주다. 결국 애플이 유월 달에 이제 엑스알기 시장 진입하게 되면은 엑스알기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 관점에서 메타 플랫폼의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걸 좀, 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메타 플랫폼 공급하지만은 하지만은 삼성과 주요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삼성, 삼성 전기에서 나오는 매출이 거의 삼분의 이거든요. 그러니까 뉴프렉스의 매출이 거의 사-, 그 삼성 전기에 나오기 때문에 삼성이 이번에 이제 엑스알 시장에 뛰어들어 봤을 때 뉴프렉스도 같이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이라든가 무선 충전 배터리용 F, 그 배터리용 에프피씨비를 삼성 전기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애플과 삼성이 이 브이알기 시장에 싸울 때 오히려 수익이 터질 수 있는 것은 뉴프렉스다라고 보면서 아, 네, 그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이 메타버스 이런 기기 종목들이 어느 정도 한번 좀 올라온 상황에서 추가적인 급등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인공지능 관련주들은 이 중요 고점을 넘어서 쭉 올라갔지만은 대부분의 메타버스 관련주가 아, 아직 못 올라가고 있죠. 다만 빠진 것도 아닙니다. 올라갈 준비하고 있는 건데 우리가 좀 미리 관심을 가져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목표가는 팔천오백 원까지 단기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요. 손절가는 칠천사백오십 원으로 어, 최근에 저점으로 손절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뉴프렉스입니다. 목표 주가는 팔천오백 원, 손절 가격은 칠천사백오십 원 제시해드렸어요.
네.
이렇게 오랜만에 또 엑스알기기 관련주를 공략해 보겠고요.
네.
두 번째도 또 같은 섹터 안에 있는, 같은 테마 안에 있는 종목일까요? 한번 이번에 어떤 종목인지 힌트부터 확인해 보시죠.
네.
다시 급등하는 희토류입니다. 항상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생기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키워드가 희토류잖아요.
네. 그러니까 갈등이 생기기도 한데 최근에 희토류 가격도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 또 아이티기가 연관시켜 보면은 이게 다 아이티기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이티기기 수요가 늘어나면 또 우리가 봐야 되는 희토류예요.
어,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오랜만에 희토류 관련 좀 말씀드릴 건데 일단 좀 내용을 좀 보면서 한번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희토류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
최근 삼 개월 사이에 이 희토류 가격이 급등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여기다가 지금 미, 미국과 중국이 또 갈등이 좀 살짝 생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중국 수출 제한까지 하면은 막막하다라는 건데 한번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희토류가 아, 사 차 산업계의 조미료로 불립니다. 왜냐면 그 여러 금속에 적은 양만 좀 들어가더라도 어떤 전기, 자기, 이 광학적 성능을 크게 향상시키는 거고요. 공기 접촉에도 변화가 없고 열을 잘 전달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이 첨단 소재의 자질을 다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계의 조미료를 불리고 있는 건데 이게 최근에 근 삼 개월 동안 가격이 삼십 퍼센트 올랐다는 거죠. 어, 희토류는 지금 대부분 그 중국에서 유통하기 때문에 어, 중국의 중국 희토류 산업협회의 가격을 받는 건데 팔 일 날 중국 희토류 산업협회가 그 제시한 가격, 가격을 보게 되면은 삼 개월 동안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스마트폰이나 전기차, 배터리 같은 이 첨단 산업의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고 그런 쪽에 수요가 있다 보니까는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중국이 희토류 수출 제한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 어, 어떨지 모르겠지만 항상 중국은 어떤 미중과 갈등이 있을 때 희토류 수출 제한을 직접적으로 하는 건 아닌데 뭐 어떤 수출 제한 어떤 조건을 둔다든가 아니면 생산 제한을 둔다든가 그런 식으로 좀 견제해왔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최근에 어, 이 중국이 또 희토류 채굴의 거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가공은 전 세계에서 팔십칠 퍼센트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충분히 중국이 희토류를 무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또 바닥에 있는 종목 하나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순히 그 미중 간의 갈등에 있는 희토류가 아니라 가격도 오르고 최근 뭐 사용량도 늘어날 것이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고려해 봤을 때 이쪽 섹터가, 이쪽 테마가 두드러질 것 같다라는 추측을 하는 거거든요.
네,
과연 이와 관련해 좀 뭐 어떤 게 있을지 희토류 관련주 그리 많지 않습니다.
네, 별게 없죠.
그중에 한 종목 꼽아보도록 하죠.
네.
아, 저는 사실 희토류라는 키워드가 나오자마자 이 종목을 생각했어요.
아마 다들 그러실 것 같은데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페라이트를 생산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희토류의 어떤 수출 제한이나 이런 게 나오면은 가장 먼저 올라가는 유진 머티리얼인데 내용을 좀 볼게요.
네.
그 페라이트 생산은 거의 이제 이 유니, 그, 이 유진 머티리얼에서 거의 한 매출 한 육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페라이트 매출 비중 육십오 퍼센트 때문에 어, 거의 뭐 페라이트에서 매출 다 나온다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희토류의 대체품이 페라이트고 이걸 생산하는 기업인데 주요 매출처가 이제 보쉬라든가 어, 그 외국 기업에 좀 그, 저 공급하고 있고요. 삼성이나 엘지전자 이 주요 가전, 가전업체도 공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페라이트 매출인 건데요. 이거 그림 하나만 좀 보게 되면은 어, 이 페라이트하고 세라믹을 생산하는데 페라믹의 매출 비중, 지금 요 파란색이 페라이트 생산 비중입니다. 그러니까 육십오 퍼센트고 나머지가 세라믹인 것인데 희토류의 대체품인 페라이트를 생산하다 보니까는 희토류의 어떤 그 가격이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 페라이트가 대체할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어, 희토류 관련주 좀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어, 그러니까 어쨌든 희토류에서는 가장 좀 exposure 좀 큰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유통주가 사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대주주와 그 관계자들이 물량을 오십육 퍼센트 꽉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시가총액이 천억이라 하더라도 실제 시장에서 유통되는 물량은 오백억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급등락 가능한 건데, 차트를 보게 되면은 어, 급등락이 가능한 종목도 위험할 수 있겠지만 올라갔을 때 위험한 거죠. 바닥에 있을 때 위험한 게 아닙니다. 지금 희토류 지금 관련주를 보게 되면은 자, 보시면 충분히 바닥권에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 최근 육 개월 동안의 박스권을 봤을 때도 지금 바닥에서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희토류 관련주는 어, 지금 부분에서 우리가 좀, 좀 접근해야겠다. 특히나 미중 갈등 이슈가 있습니다만 그걸 제외하고라도 희토류가 지금 삼십 퍼센트 넘게 올라온 거 아닙니까? 그런 수요 관점에서 이 바닥권에서는 희토류 관련주를 우리가 봐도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목표가는 삼천 원까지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손절가는 이천육백팔십 원으로 최근에 저점으로 손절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니온 머티리얼 다시 저희는 보겠습니다. 목표 주가 삼천 원, 손절 가격 이천육백팔십 원 제시해드렸고요.
네.
그 외 시장에 대한 이야기, 또 종목 정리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시부터 무료 방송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도 오늘 급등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어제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은 어떻게 대응할지 말씀드릴 거고, 지금 시장 결국 종목 장세를 가고 있기 때문에 종목을 좀 많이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종목 설명드릴 거니까 이따 오시고요. 네이버 밴드에 또 얼마나 수익 나고 있는지, 어, 어떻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수익 나고 있는가를 또 좀 정리가 되고 있으니까 네이버 밴드에서 최현덕 매니저 검색하셔가지고요. 여기 오셔갖고 또 텍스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채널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